제가 기쁜 소식 하나 전달할 건데요. 제가 유튜브 대스타 당선작 발표에서 우주 대스타로 대상을 받았습니다. 제 영상이 일 등을 했어요. 커피나 한잔 얻어먹으려고 괜찮게 등록해놨는데 제가 일 등을 했습니다. 제가 우주 대스타는 김희철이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부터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덕분에 제가 또 이거 일 등 한 덕분에 백억을 받았어요. 백억. 제가 뭐 언제 백억을 한번 지녀보겠습니까? 저 백억 있는 유저입니다. 그래서 이벤트 당첨 안내, 이게 백억이 들어왔어요. 이벤트 당첨돼서 우주대스타 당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래 바로보기 눌러 경품 발송을 위한 고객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 수요일까지 입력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입력했답니다. 그래요. 제가 백억을 처음 가져봐서 음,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요. 점 백만, 점 백만. 자, 이거 손 떨려서 못 들어가는 방인데 백억 있으니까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